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하하, 하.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아. 애쉬! 세계 최강 졸렬 애쉬 보여드림. 보여드림, 보여드림. 세계 최강 졸렬 애쉬. 뭐야. 질리언도 살아있네. 애쉬 하겠습니다. 우리 팀 솔랭에서 만나면 무서울 것 같다고? 솔랭에서 이 아이디로 만나면 좀 무서울 것 같긴 해. 나란 말씀이 둥기게 달라 서로 사마띠. <laughs> 아이디 왜 이래? 아이디. 살려줘! 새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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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싸가지 없는 놈. 아! 아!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하하, 하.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아.
겁나 얄밉다.
아, 저거 안 꺼놨었어. 아. 아. 에. 아. 아, 진짜 먹고 살기 힘드네. 에. 배달기사님 계셨는데? 아, 아, 슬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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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물렸네. 아, 슬로우. 아, 슬로우. 아, 슬로우. <laughs> 제발, 제발 졌으면 좋겠다고? 말이, 아! 괜찮아요. 오히려 좋아. <laughs> 아니, 너무 저를 혐오하시는 거 아닙니까? 루현 멈춰. 이 자식이 자꾸. 나 이제 한동안 못 든다. 아, 슬로우. 아, 슬로우. <laughs> 아, 슬로우.
아, 슬로우. 아, 슬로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시만. 내 궁 어디 갔어? 아, 슬로우. 시야 밝혀줄게요. 아! 아니, 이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슬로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슬로우. 아, 슬로우. 아, 슬로우. 아, 슬로우. 아, 슬로우. 아, 이걸 점멸을 쓴다고? <laughs> Slow, slow.
제압되었습니다.
Slow, slow. 아! 좋아요, 좋아요.
트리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
마무리.
좋아요. 근데 슬슬 원칙의 낯을 살 때가 돼서 적당히 있다가 가고 싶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왠지 내가 죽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달까나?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슬로우. 하, 슬로우. 하, 기절, 하, 슬로우. <laughs> 하, 슬로우. 하, 슬로우.
더블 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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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laughs> 부족한 딜 도발. 아, 기절. 아, 이건 같다.
제압되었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갈 때가 되긴 했어요. 일단 그냥 아무거나 하나 써보고. 일단 살짝 기선제압 느낌으로. Slow, slow, slow,
아군이 당했습니다.
slow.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쳐봤자 소용없어. 이리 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마무리.
오지마. Slow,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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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제압되었습니다.
slow, 뿅! Slow, slow, slow. 뭐야 이거?
적을
아니, <laughs> 아니 왜 시원해 이게? 저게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laughs> 이게 진짜 광기라고? 그런가? 확인해볼까? 슬로우, 슬로우. 어수도 멋있고 슬로우도 멋있어. <laughs> 아니 나한테 쌍으로 던지는 건 좀 너무하지 않냐? 내가 뭐 먹을 게 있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이거 피해갔어. 저 살면은 그래도 할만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슬로우. 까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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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뭐야 이 친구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야, 사메라.
제압되었습니다.
플라잉 사메라.
당했습니다.
잠시만요. 플라잉 애쉬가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슬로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예!
뭔가 계속 흥얼거리면서 슬로우 슬로우 천천히 잠들어라 저주 거는 건가? 웰케 얄밉냐 루멘.
아, <laughs> 나오자마자 <laughs> 도망가네. 아, 이래서 눈치 빠른 카이사란.
<laughs> 내가 그렇게도 싫었나 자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제압.
아, 슬로우 중독성 있죠. 그쵸? 응. 슬로우. 그래요? 세리에다 갈까요? 그러면? 어? 일단 기절 박았어.
적을 처치. 적을 처치. 적을 처치.
일단 게임 끝났어.
더블
바이올린 켜기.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슬로우. 됐다.
승리.
스카너로 머리끄댕이 끌고 싶대.